자, 이제 삼 일 남았수다. 폭삭 망했수다. <laughs> 간병인 보험에 대해서 이십만 원이 아니고 오만 원으로 보장을 축소한다고 폭삭 망했는데 보험회사가 이 사실을 알리면 안 된대요. 그래서 정닥터가 알립니다. 자, 영 세부터 십오 세까지 자녀, 미성년자, 디비손보 그냥 하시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문제가 없겠습니다. 자, 디비손보 여러분 하시면 무조건 체증형으로 하세요. 지금은 디비손보 연계가 없습니다. 상담은요, 공일공 이천 번 팔육칠육 번으로 지금 연락 주시면 혼합설계 능력 있는 담당 설계사 배정해드리겠고요. 자, 영 세부터 미성년자 디비손보 체증형 간병인 그냥 하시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문제 없겠다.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십 세 기준으로 만약에 간병인 만약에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어느 회사가 괜찮느냐? 만약에 유병자라고 하면은 삼성생명 꼭 검토해 보시고요. 만약에 건강체라고 하면은 디비손보와 삼성생명을 좀 비교를 해보시는데, 내가 만약에 체증형이 좋다, 보장을 만약에 두 배로 크게 만들고 싶다, 그러면 여러분 케이디비 생명이 있습니다. 교보생명이나 케이디비 생명은 사십만 원씩 돼요. 간병인이 두 배가 되니까. 그 다음에 만약에 요 나이는 뭐가 제일 또 중요하냐면 납입면제 강화형이 있어서 한화손보로 들어가실 때 요양병원 구만 원을 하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. 한화손보 이 번 간병인은 질병이나 상해가 통합으로 단일 담보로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. 납입면제가 상당히 유리한 장점이 있어요. 요양병원을 구만 원 삼백육십오 일 보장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자, 보험료 자체가 절대 비싸지 않아요. 이 간병인 여러분 한화손보로 요양병원 준비해 드시면은, 그래서 이제 요거는 담당 설계사 배정해가지고 안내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간병인 유병자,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 유병자 간병인은요, 삼성생명이 정말 보험료가 좀 저렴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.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어, 알릴 의무 자체가 이게 어디는 뭐 삼 호고 어디는 뭐 다 이게 삼 엔오고 좀 다 다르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정말 설계 능력 있는 설계사를 만나야 되는데 삼 일 남았기 때문에 지금 폭삭 시간이 없습니다. 시간이 없기 때문에 폭삭 망했습니다. 회사가 이거를 진짜 알리지 말래요. 끝나는데. 자, 간병인이 이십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으로 축소가 되는데, 제가 볼 때 회사는 분명히 자, 이렇게 요양병원이면 하나손해보험 이렇게 가는 거고, 사십 세까지는 여러분 남면이 좋으니까 한화손보 저렴하니까 할 수 있는 거고, 자, 메리츠는 남자, 디비손보는 여자. 자, 삼성생명이랑 만약에 이거를 같이 비교해 주시게 되면은 분명히 이제 설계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자, 간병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자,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정닥닷컴에다가 다 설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자녀가 만약에 운동선수가 될 거야, 뭐 아니면은 자녀가 나중에 커서 어, 직업급수나 이런 게 만약에 어, 좀 고위험 직종일 수도 있어. 이렇게 되면 생보로 가시는 게 되게 좋겠고요.
자, 그 다음에 손보, 여러분 디비손보 이거 체증형도 이렇게 다 설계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. 오만 원으로 지금 축소된다는 얘기고 연계가 생긴다는 내용이니까 빨리빨리 서둘러 가지고 간병인 여러분 이렇게 체증형으로 준비해 주시면 굉장히 좋겠고, 지금 이거를 준비 안 하시면 완전 폭삭 망하는 겁니다. 진짜로 너무나 중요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뭘 말씀드릴 거냐면, 예, 시간이 없수다. 지금요, 진짜 삼 일 남았으니까. 자, 요거 여러분들 만약에 같이 상담하시다가 자녀분이 만약에 이십 세 이제 성인이 됐다. 그러면 무조건 라이나 생명으로 저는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무조건. 왜 그러냐면 이거는 진짜 보험료 자체가 왜 이렇게 여러분 그 보장 대비 정말 싸다라고 느끼게 되냐면 이게 복합치료가 돼요. 암에 대한 치료가 복합치료가 되는 유일한 상품이에요. 복합치료란 수술에도 지급, 방사선도 지급, 약물도 지급, 세 번 지급합니다. 근데 보장이 이게 삼천만 원씩이거든요. 그러면 만약에 상급종합병원에서 만약에 내가 암 수술이나 치료를 받으면 구천만 원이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구천만 원이 한 번 나가는 게 아니라 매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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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년간 원발암, 전이암, 재발암, 잔여암 관계없어요. 그 다음에 그룹마다 다 보장 개시일이 다르기 때문에 암에 대한 치료는 라이나 생명에다가 이만 원으로 그냥 해주시면 된다. 보장 자체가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커요. 자, 요거 상담 꼭 받아보시기 좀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삼성화재 림프전이암 일억, 이거 여러분 언제 막혀도 이상하지 않습니다. 자, 요거 여러분 진짜 최강의 보험이에요. 갑상선암으로 림프전이 돼도 일억이에요. 자, 이거 여러분 보험료 만 원도 안 하거든요. 자, 이거 진짜 시간 없습니다. <laughs> 시간 없수다? 진짜 그냥 해라, 그냥. 이거를 만약에 가입을 진짜 안 하시면은 이거는 정말 최악의 오판이다 라고 생각하고요. 다 보험회사가 이거 손해를 감당 못할 거예요. 자, 일반암으로 림프 전이가 돼도 일억, 소액암에서 림프 전이가 돼도 일억. 지금 플랜도 다양하거든요. 이거를 안 하는 거는 진짜 폭삭 망했수다예요, 진짜. 무조건 삼성화재 림프전이 최저보험료로 림프전이 일억 원은 누구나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말씀 드리고 이제 제가 손님이 와가지고 좀 방송을 마칠 건데, 설계사님들 중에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설계를 하기 힘들어요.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. 몰라서 힘들어요. 몰라서. 몰라서. 그래서 매일 회사 물어봐. 자, 두 번째, 알아도 시간 오래 걸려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설계를 매니저에게 요청을 하면 원수사 매니저는 기계식으로 합니다. 다양한 플랜과 다양한 설계를 하면 오히려 그게 더 힘들어요. 서로 간에 복잡해지는 거야. 그러니까 무슨 이제 여러분들이 회원제를 하는 이유는 그런 거겠죠. 더 괜찮은 설계를 찾아서 남들보다 경쟁력을 가지려고 하는 건데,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를 저희가 유료 회원제 하게 되면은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너무 심각하다는 거예요.
요청을 해도 해줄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어떤 목적을 탁 찝지를 못해서. 그러니 방송에서 소개한 내용, 교환 있고 소식지 있죠? 정확하게만 요청을 하자. 예를 들면 하이클래스 담보와 림프전이암 일억 넣어서 십오 세 남자 설계를 정확히 요청하면 오 분 안에 나와요. 삼 분 안에 나와요. 정확히 요청만 하면 설계를 여러분 카톡방이나 정닥닷컴에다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, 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이게 이제 어찌 보면은 엄, 우리가 회원제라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될 거고, 두 번째, 상품 교육을 저희가 지금 매일 할 수 있는데 원수사 교육 매니저나 원수사 지점장님들이 오시죠? 자, 레벨이 달라요. 설명하는 내용이 아주 최신 내용이에요. 옛날 내용 갖고 저희한테는 교-, 교육 못합니다. 제가 또 같이 참관해서 하면은 최고의 상품 교육이 된다. 다 촬영하고요. 스크립트라든가 요약 정리 다 해서 영상으로 편집해서 다시 보기 할 수 있기 때문에 설계사님들 중에 혹시라도 회원제를 아직 안 하셨다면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앞으로 해나가야 될 문제인데, 보상교육은 최소한 기준이 있어요. 무슨 기준이 있냐? 보상 마케팅을 하는 설계사. 고객님 만나면 보험금 찾아주기 먼저 하고 약관 확인하고 이런 설계사. 그래서 고객을 만나면 건이 걸려요. 아, 이분 후유장애 청구 안 했구나. 아, 이분 교통사고 합의 제대로 못 받구나. 아, 이분 암 조직검사 결과지 검토 안 했구나. 아, 이분 뭐 이, 이런 이런 사유로 손해액의 평가를 제대로 못했구나. 이런 것들이 뭐 건이 나와. 뭐 사망보험금 이거 왜 못 받았지? 상해사망보험금 왜 못 받았지? 이런 것들을 하는 설계사만 저희가 따로 만들어야 돼요. 명단을. 그래가지고 손해사정사 교육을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당장이라도. 그러면은 이거는 여러분, 여러분들이 일하는 소속 대리점이나 이런 데서 안 해주는 거잖아요. 남들이 저한테 뭐라고 합니다. 왜 이딴 생각을 하냐고. 자, 이거를 해줘야 고능률이 되는 거예요. 딴 게 여러분 전문가가 아니라 이거에 대해 눈을 뜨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아, 이건 손사건이 되는구나. 이건 보상건이 되네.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찾아내서 행동을 할 때 여러분 고능률이 되는 거예요. 돕겠습니다, 제가. 자, 세일즈 교육은 이 방송이 지금 시청자도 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지만 보험 계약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요, 가입자분의 성향이 결정되는 거예요. 보험 싫어하는 사람은요, 여러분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설계사로서는 최악의 고객이에요. 보험 예를 들어 엄청 부정적이야. 그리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눈도 안 마주쳐, 듣지도 않아. 이런 여러분 고객들은 피해야 됩니다. 어차피 못 팔아요.
보험 여러분 막 안 좋게 생각하고 불신 강하고 설계사를 존중하지 않는 그런 분들 만약에 상담해도 절대 못 팔고 팔아도 여러분 유지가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상품 교육이나 보상 교육이나 세일즈 교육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. 세일즈 교육은 어떻게 내가 영업을 잘할 것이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문제인데 이거는 라이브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워요. 그 되게 막 쓴소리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. 딱 보면 보이니까 디비 딱 보면은 보여요. 아, 이분은 계약할 수 있는 고객. 아, 이분은 계약 절대 힘든 고객. 이분은 계약해도 진짜 사람 괴롭히는 고객. 이분은 내가 잘만 하면 소개도 나오고 진짜 한 집에서 백만 원, 이백만 원 나올 수 있는 고객이라는 게 보이는데 그거를 나는 진짜 깨우쳐주고 싶은데 설계사들이 그거를 제일 중요한 거를 등한시한다. 상품 열심히 공부하면 팔릴 것 같죠? 그러면은 연구원이 돼야지. 보험 여러분 뭐 보험회사 다니시는 분들 오래되신 분들 막 상품 잘하는데 영업합니까? 영업 못해요. 그러니까 세일즈의 문제랑은 다른 문제입니다. 상품을 많이 알고 있다거나 보상의 이론을 많이 알고 있는 것과 세일즈는 전혀 다른 문제인데 이 세일즈를 너무 등한시한다. 여기까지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. 자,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자료가 쌓이고 하기 때문에 시스템이 되게 중요한데 이 시스템은 정닥터닷컴에다가 계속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설계사님이 계시면 저희가 입사 받습니다. 입사 받아요. 그러니까 신입, 경력 뭐 너무 좋잖아요. 보, 보상 전문가 이렇게 되실 분들은 입사해 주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어, 소속을 당장 옮길 수 없는 분들은 회원제를 신청해서 이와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게 좋은데, 만약에 설계 같은 거를 만약에 카톡방에다가 올-, 요청해 주신다 하더라도 그게 뭐 우리 입사자든 타사 회원제든 구체적으로만 얘기를 하면 빨리 올려드릴 수 있다. 근데 대부분 이게 훈련이 안 돼가지고 구체적으로 말을 잘 못하시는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상품을 못 찾는 거야. 예를 들면은 암보험 어디 갔어요? 이러면 여러분 설계를 올릴 수가 있다 없다? 죽어도 없다. 수술비 어디 갔어요? 설계를 일-, 올릴 수가 있다 없다? 죽었다 깨도 없다. 왜냐하면 그거는 관점이 달라서 누구는 한화생명이 좋다고 하고 누구는 디비손보가 좋다고 하고 누구는 에이비엘이 좋다고 하고 누구는 신한라이프가 좋다고 하기 때문에 설계 어디가 좋아요? 설계 좀 알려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면 집에 가주세요. 근데 집에 목적지를 얘기 안 하는 거야. 아니 네 집이 어딘데? 그냥 집에 가주세요. 우리 집에 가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집에 찾아갑니까? 그러니까 정보의 비대칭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발전이 안 됐던 거예요. 다 모든 게 모든 게 뭐 회원제를 하면 무슨 혜택이 있어요? 무슨 혜택이 있기는 매일 방송에서 자료 올려주고 설계 올려주고 교환 올려주고 소식지 올려주고 뭐 혼합설계 방법 알려주고 질문하면 답변해주고 그게 혜택이지.
뭐, 여러분 무슨 혜택을 어떻게 더 설명하라는 거예요? 이해가 되십니까? 자, 그래서 자, 오늘 낮방송은 자녀분들이 있다면 갑상선암 림프전이 일억 무조건 해주시고요. 자, 라이나생명의 암 직접 치료 이것도 여러분 최저보험료로 무조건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간병인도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잘 만들어 놨으니까 간병인도 여러분 삼 일 남았수다. 빨리빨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손님이 와가지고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궁금하신 내용은 공일공 이천 번 팔육칠육 번으로 연락을 주시고 혹시라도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전체 보험사 설계 가능하신 혼합설계 전문가로 담당 설계사 배정해 드릴 거고요. 설계사님들은 시간이 금입니다. 혼자 고민해도 아무 해결 안 돼요. 기본부터 교육 받으셔야 되고 기본부터 학습 하나씩 하나씩 늘려나가셔야 돼요. 자, 원수사 교육 엄청 대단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세일즈 교육, 보상 교육 하나하나씩 배워나가셔야 되는데 보장성은 일 년 배우셔도 좀 감 잡아요. 며칠 만에, 한두 달 만에 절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최고의 세일즈 교육은 청약이에요. 청약 놓, 넣어보시면 고객이 이제 뭐 계약이 열 건, 계약이 스무 건, 계약이 뭐 몇 달 이렇게 쌓여보시면 알아요. 아, 보험 계약은, 보험 설계사는 청약을 넣을 때에 그 다음 달 수수료를 가지고 성공했다, 성공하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 계약이 삼 개월, 육 개월 지속이 되면서 무수히 많은 문제들이 생겨요. 그러면서 아, 고객 관리는 이렇게 해야 되고 설계사는 이런 부분을 지켜야 되고 이런 것들을 깨달아 나가거든. 그러면서 내 시장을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말씀 여러분 드립니다. 자, 감사합니다.